아, 실버버튼. 오케이. 저 실버버튼 신청 좀 할게요. 잠깐만요. 이야, 신청했어요. 이야, 이야. For questions related to your order, please contact us, YouTube Creator Society Rewards. 자, redeem code 사용했고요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award level silver 네, 주문되었습니다. 우와, 반갑습니다. 저는 머리가 안 커요, 참고로. 씨, 악마 같은 새끼 이거 또 머리 또 깨물으려고 이거. 씨. 어. 얌전히 좀 이제 그 얌전히 있으면 정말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애인데, 어. 중요한 거는 가만히 안 있습니다. 물으려고 자꾸 이래. 자, 하여튼 자, 그래가지고 자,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오늘은 자, 오늘 이것이 왔습니다. 존나 빨리 오던데 유피에스로 왔어. 어. 유피에스로 왔어요. 자, 오늘은 그 유튜브, 유튜브 실버 버튼을 리뷰해 봅시다. 자, 오늘은 실버 버튼을 리뷰를 해봅시다. 제가 요거를 신청한 날짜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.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거를 제가 십이월 구일에 신청했어요. 십이월 구일에 신청해서 십이월 십육일에 했으니까 어, 일주일 걸렸네요. 그죠? 일주일? 칠 일? 칠 일 걸렸는데 유피에스로 저쪽에서 쐈어요. 그러니까 존나 빨리 왔어요. 자, 그래서 자, 오늘 실버 버튼을 리뷰를 한번 해봅시다. 나는 뭐 한, 한 달 걸릴 줄 알았는데 아니야. 나는 당연히 배 타고 올 줄 알았어. 배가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왔죠. 아, 나도 지금 처음 보는데 하여튼 보자. 여러분들과 같이 개봉을 하려고 기다렸습니다.
네, 이런 거 있고요. 자, 여기 영어로 존나 써져 있는데 잠깐만 내가 그냥 읽어줄게. You've just done something that very few YouTube creator accomplish. 예, 매, 매우 극소수만 할 수 있는, 예, 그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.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얘기에 결국 어, 수잔 워 뭐야 이 누구야 하여튼 씨이오가 하여튼 뭐 사인했어 하여튼 어, 어 그죠?
강태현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.
근데 사인을 자필로 하지 않았겠죠, 그죠?
축하드립니다.
그냥 아닌데 자필로 한 것 같은데? 어, 잠깐만. 어, 자필인가봐 이거. 그러니까 직접 쓴 건가봐 직접. 잉크, 잉크, 잉크가 좀 달라요.
뚜매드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예. 와, 존나 놀랍다.
오늘 실버버튼 메쉬 케이스랑 알지비 작업한다고 들어왔습니다만 시작하시죠.
아, 직접 한 것 같아요, 직접. 그러니까 종이, 종이 직접 한 것 같아요, 직접. 예. 그러니까 직접 쓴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이거 복사가 아닌 것 같아. 아, 아닌가? 복사인가? 복사인 것 같아요. 예. 아, 잉크가 하여튼 아, 존나 애매하네. 어, 모르겠어요. 하여튼 예, 모르겠어. 자, 하여튼. 아, 그리고 이게 뭡니까 이건? 뭐. 아, 뭐 여기 또 뭐 있어요 이거. 그래서 아, 배송 중에 파손되면 여기다 연락 다시 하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렇고. 야, 여기 실리카겔 있습니다. 맛있겠네요. 네, 실리카겔 버리고요. 와, 뭐 이런 종이 하나 있어요 또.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없어요 더. 와, 이야. 자, 잘 안 보여. 야, 그러면 안 돼. 자, 여기 적혀있죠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. 아, 졸라 흐리게. 자, 그러면 이제 남들하고 다른 걸 보여줘야 되잖아. 기다려봐요. 이거를 그냥 거는 타입이네. 자, 요 실버가 도금인가 아닌가가 궁금하잖아요, 그죠? 예. 그냥 스크래치 나는데? 아, 그냥 스크래치 나는데? 잠깐만, 이거를 뚜껑을 따는 거는 뭐, 뭐 잘 모르고 어떻게 따 이거를 딸, 딸 수는 없고.
서민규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딸 수는 없고 내가 아, 이미 장성규가 했어?
실버버튼 축하드립니다.
이런 제기랄.
십오만 칠천 명의 꽃이.
아, 거울이라고 이거? 아, 그래, 거울이네. 거울이다, 거울. 어, 거울이다. 거울이네요, 거울. 자, 하여튼, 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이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. 예, 거울이네요. 아, 나는 당연히 이거 은일까 아닐까가 궁금했거든. 예. 은, 은일까 아닐까가 궁금했는데
길서웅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실버 버튼을 발로 차달라고?
실버버튼 발로 차주세요.
아, 장난 아니야 지금. 어, 이걸 발로 차라고? 이런 제기랄. 어. 자, 하여튼, 예. 실버 버튼입니다. 예. 그렇군요. 아, 대단, 대단히 유감스럽게도 은색 페인팅이 된 알루미늄입니다. 예. 은색 페인팅이 된 알루미늄입니다. 그리고 가운데는 거울이에요. 거울. 나는 이, 이게 은일까 아닐까가 궁금했는데 거울이에요. 예. 현판식이요? 뭐 대단한 거 있습니까? 여, 여기다 해놓을까?
서정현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 귀찮아. 아, 씨. 됐습니다. 잘 봤다. 아. 별거 없다. 아, 결론은 아, 별거 없습니다. 버릴게요. 아, 별거 없어요. 예. 하, 이거는 세절해버리자. 아, 세절해버리자. 우리 씨이오의 사인이 들어간 페이퍼를 제가 깔끔하게 세절기에 넣었습니다. 예. 저는 원래 일반적인 종이는 그냥 다 찢어서 버리는데 어, 찢지 않고 세절기에 넣었어요. 예. 하여튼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격을 다 챙긴 것 같습니다. 아, 좋아요와 구독하기 안 누를 거야. 실화냐? 고맙습니다.